무슨 소리예요? 하나밖에 안 남았다니.
Vanishing twin. 쌍생아 소실이라고 해서 한쪽 아이가 제대로 자라지 못하고 유산되는 현상이에요. 쌍둥이 임신 중 20-30% 발생하고 다른 아이나 오연두 씨 몸에는 영향이 없어요.
그런 게 어딨어요. 그게 말이 돼요?
오연두 씨.
됐어요. 안 들을래요.
진정해, 오연두 씨.
아, 이거 놔요. 나랑 상관없는 일이에요. 아무 상관없다고요.
잔돈 없다니까요. 우동 한 그릇 먹고 10만 원짜리 수표라니. 아서요.
아, 카드는 안 된다고 하시고.
이 아줌마가 장난하시나. 나 이거 못 받아.
죄송합니다.
이거면 됐죠? 이분 그냥 보내드리세요.
아, 저기, 사장님. 저 아가씨 10,000원 주시고요. 저기 이거 이만큼 여기 있는 거 다 주세요. 같이 한잔 해요. 괜찮죠? 자, 소주만 마시면 속 버려요.
잘 먹겠습니다.
아, 이거 아가씨 거 아니에요?
제가 학원 강사거든요. 누가 임신한 걸로 협박을 해서 학원을 그만두게 생겨서요.
아, 억울하겠네.
여기까지 오느라 7년이 걸렸어요. 살아남으려고 별별 노력을 다 했는데 차라리 없어질 거면 둘 다 없어지지. 왜 하나가 남았어?
살려고 붙어있는 거겠지. 아가씨처럼. 나도 혼자 애 낳았어요. <laughs> 걔가 벌써 30이 넘었지. 이제 남남처럼 살자네. 영 엄마가 싫은가 봐요.
자식이라도 미우시겠어요.
에이, 잘못 없어요. 다 내 죄고 내 탓이야. 나 얼굴 좀 식히고 올게요.
작은 사모님, 작은 사모님. 아,
술 마신 거야?
그러신 것 같아.
술도 못 마시는 사람이 도대체 어디서 뭘 하고 다닌 거야? 이러다 감기가 들면 어쩌려고.
<laughs> 미안해. 미안해, 태경아.
화내지 마. 가방이 안 보이는데. 작은 사모님, 가방 어디 두셨어요?
포장마차에, 포장마차에.
도대체 어디 계세요? 아, 무거워. 뭐예요?
이분이랑 술 마신 거 맞습니까?
어? 네. 이분 아세요?
우리 어머니입니다.
에?
어머니한테 술 왜 먹였습니까?
에?
술 입에도 못 대는 사람한테 술 왜 먹였냐고요?
술을 먹이긴 누가 먹여요?
오연두 씨도 술 마셨죠? 어제 그렇게 뛰쳐나간 사람이 술을 마셔요? 임신에 대한 기본 상식도 없어요. 이미 지웠든 말든 술은 안 된다는 거 몰라요? 사람이 왜 항상 이런 식입니까? 괴롭다고 술이나 마시고 화난다고 남의 차에 나서나고 기분대로 행동하면 문제가 풀립니까? 당신 행동 때문에 내가 어떤 피해를 받는지 알아요?
어떤 피해를 받는데요?
됐습니다. 당신 같은 사람이랑 말 섞고 싶지 않아요. 당신이랑 엮이면 되는 일이 없으니까 그냥 간다고요.
그래요! 저 술 마셨어요! 마셨는데 등신같이 삼키지도 못하고 뱉었어요. 그게 그렇게 잘못이에요? 억지로 술 마시게 했다고 오해받을 만큼? 하, 어머님이 왜 그렇게 힘들어하셨는지 이제야 알겠네요.
뭐요?
엄마한테 남남처럼 살자고 했다면서요. 엄마 가슴에 대못 박아놓고 왜 끔찍하게 생각하는 척해요?
말 가려서 해요, 오연두 씨.
어머님이 진짜 잘못하셨네. 자식을 이렇게 삐뚤어지게 키우셨으니.
그렇게 무신경하니까 친구가 없지.
뭐라고요?
얼마나 얘기할 사람이 없으면 처음 보는 사람한테 술을 마시자고 합니까? 인생을 그따위로 사니까 주변에 아무도 없는 겁니다.
내가 아무리 친구가 없어도 너는 아는 척 안 해.
야! 너 거기 안 서! 김준하? 끊지 마, 연두야.
설마 설마 했는데 또 당신이네.
아, 저희한테 도움 주시는 산부인과 의사 선생님이십니다. 이분은
아, 압니다. 쓸데없이 취향이 비슷한 사람이라서요. 근데 향수 취향은 좀 다르네요. 사람이 가벼워서 향도 가벼운가? 그 향수는 그 옷에 안 어울려요. 좀 더 무거운 향을 뿌리셔야지. 어? 혹시 향수도 50% 세일로 산 건 아니죠?
왜 도와줬어요? 사람을 아주 쓰레기 취급하더니 왜 도와줬냐고요.
미안해서요. 어머니한테 술 먹었다고 오해한 것도 화가 나서 막말한 것도 다 미안합니다. 진짜 이걸 타겠다는 겁니까? 아, 몸 상태는 생각 안 해요.
나 스케이트 잘 타요. 애들 가르치다 스트레스 받으면 무조건 여기 왔거든요. 하나, 둘, 오! 이제 좀 타는데요? <laughs> 어때요? 넘어져도 재밌죠?
아닌데? 하나도 재미없는데.
에이, 재밌으면서. 속도 좀 올려볼까요?
아니요. 됐어요. 하지 마요.
어? 태경 씨, 좀 일어나 봐요. 괜찮아요?
안 괜찮습니다. 죽을 것 같아요.
피는 안 났네.
뭐요? 아, 그 남의 고통이라고 막말하는 겁니까?
<laughs> 내가 살려면 애를 없애야 되고, 애가 살려면 나한테 문제가 생겨요.
처음엔 당연히 애를 없애야 된다고 생각했는데.
그런데요.
자꾸 이 애가 나 같아서요. 살려고 애쓰는 게 꼭 나처럼 느껴져서.
어떤 결정이든 이유가 있겠죠. 충분히 생각했으면 그냥 결정해요. 대신 결정하면 돌아보지 말고 후회도 자책도 하지 말고.
오늘 진짜 고마웠어요. 공태경 씨 말대로 나 어떻게 해야 할지 결정할 거예요. 그러니까 공태경 씨도 결정해요. 더 망설이지 말고.
동생이라니. 네가 동생이 어딨어?
누나.
엄마.
조용히 해. 아까부터 수상적 다 했어. 내 꿈이 태몽이야? 그 거지 같은 꼼중이 누구냐고?
나.
이것들이 정말 둘 중에 누구야? 빨리 말 안 해?
나야. 내가 임신했어. 엄마.
아이도 사랑도 없는 형식적인 관계. 이 조건 아직 유효해?
어, 유효해.
걱정 마. 누나 애 지울 거야. 아니야. 아니, 지웠을 거야. 그치, 누나?
못 지우겠어.
못 지우면. 못 지우면!
결혼하자. 우리.
낳을 거야. 이 아이.
어우!